어머야, 요거는 너무 깊다. <laughs> 깊어가지고. 어이구, 깊어라. 간다.
8월 중순 한참 더울 때인데 이 좋은 계곡에 사람이 없습니다. 아직 알려지지 않았다는 증거입니다. 화장실, 주차장 있고요. 안전요원 계십니다. 타프나 텐트 설치도 가능하고 야영도 허락된 곳입니다. 장작불이나 불멍은 안되지만 취사도 가능합니다. 울진 왕피천 계곡 하류 내비 주소와 함께 상세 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응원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떠나자 캠핑카입니다. 오늘은 울진 왕피천 계곡으로 출발합니다. 울진 금남면 구산리 1236-2 입력하세요. 여기도 저기 그 하기 좋는데, 차박하기 좋은데.
있네, 다 정확하네.
불이 크게 났네. 크게 주말에 크게 한단 말이야.
산 뒤에네. 난 저 빌라 쪽에.
구름이 뭔지 모르게 불이 크게 났나 보다. 119는 왔겠지? 온다. 불 크게 났고 차가 큰 거 두 개 나가네. 영해 휴게소입니다. 복숭아 장터가 열렸길래 한번 가보겠습니다. 좋은 걸로 좀 골라주이소. 예.
좋은 거.
<laughs> 큰 거.
큰 거만 가지고.
2.9km 남았습니다. 왕피천 계곡 입력해서 가다가 아닌 것
구산리 3층 석탑도 있고.
아닌 것 같아서 돌아서 왔더니 39km 잘 모았더라고요. 39km 빠꾸 했어. 다시 성류굴 앞에서 돌아서 들어갑니다. 여기 물놀이 오실 때는 왕피천 계곡 입력하시면 안 되고 정확한 주소를 입력해서 오셔야 저처럼 헤매는 일 없이 수월하게 찾아올 수 있습니다. 울진 금남면 구산리 1236-2번지 입력하시면 됩니다. 주소 치고 오니까 너무 쉬워요. 고속도로에서도 아까 국도에서도 얼마 안 되고. 진짜 정확하게 알고 안 오면 찾아오기 힘들겠다.
차 몇 대 있네.
차 몇 대 있나. 숨은 정말 계곡은 계곡이네. 와, 경치 좋다. 경치 너무 좋은데. 이야.
아, 이 사람들 그긴가 봐.
안전요원.
안전요원들인가 봐.
안전요원 계시고, 네. 안전요원 계시고에 주차장은 주차만 가능하고 야영치사는 계곡 쪽에서 가능합니다. 왕피천 계곡입니다. 깎아지른 절벽. 경치 너무 좋고요. 물 깨끗합니다. 가뭄으로 녹조는 좀 있지만 물은 굉장히 맑아요. 물 너무 깨끗합니다. 칸 있고 이렇게. 물은 괜찮은데 그자? 완전 태풍이다. 입도 못하겠다. 밥 먹는 저도 힘들죠. 태풍이 바람이. 오, 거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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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품. 예.
맞네.
고기가
고기 뛴다 뛰.
사람 안 노는 밑으로 놀아라고 허락하셨어. 지금 물놀이 하고 있습니다. 아, 콩아 와라. 할머니한테 와라. 할머니 할머니. 아이고 힘들게 온다. 아우 예뻐라. 아이고. 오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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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자. 자꾸 먹어. 할배요, 수영 한번 하세요. <laughs> 지금 이 물이 제 가슴까지 오고 있어요. 근데 너무 깨끗해 바닥이. 수심은 낮아 보이는데 들어오니까 물이 가슴까지 옵니다. 어머야, 요거는 깊다. <laughs> 깊어가지고. 아이고 깊어라. 간다. 여기는 물이 허리까지 안 오고 허벅지 정도까지 옵니다. 물은 보세요. 너무 깔끔하죠? 깨끗하죠, 물이. 는 야영치사 가능합니다. 숯불이나 불 피우는 건 안 되고요. 주차장은 주차만 가능합니다. 뭐 꼬리 텐트, 뭐 타프 이런 거 안 되고요. 주차만 가능하고 계곡 쪽 내려오셨어.
텐트 치시고 야영하시고 뭐 가볍게 취사 정도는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쪽 상류 쪽은 사람들이 놀 수 있는 곳이고요. 지난 하류 쪽은 애완견 와서 물놀이 좀 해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안전요원께서 말씀하셨어요. 해가 서쪽으로 넘어가니까 여기는 금방 그늘이 되네요. 그래서 물놀이하기 더 좋습니다. 예뻐라. <laughs> 너무 이쁘다. 안녕. 애기 어디서 왔어요?
고향에서 왔어요.
안양 멀리서 오셨네. 오늘 주무시고 가십니까?
아니요, 자고 이제 새벽에 가야죠.
아, 안 자고 노시다가?
안 자고. 네.
네. 물이 지금 물이 너무 깨끗해서 안 깊어 보이는데 들어가니까 상당히 깊어요. 안쪽은 깊어서 제가 들어가다 다시 돌아서 나왔어요. 못 모르고 이렇게 콘을 들고 들어갔다가 <laughs> 너무 깊어가지고 겨우 빠져나왔습니다. 여기는 우리 한질 되는 것 같아요. 물이 보기는 안 깊어 보이잖아요. 들어가니까 여기는 제 한질 넘는 것 같고 들어가다가 목까지 와서 놀래서 나왔습니다. 저 끝에, 제일 끝에 있는 타프가 콩이네. 강아지 때문에 위로 못 오고 제일 끝에 있습니다. 하는 거야? 너무 빨리 가는데 콩이. 콩이가 뭐 할머니 외롭겠다. 어떡해 콩아. 왕피천 계곡 왔는데요. 낮에는 한 두 사람 있었어요. 두 팀. 근데 저녁에 너무 아무도 없어서 가까운 염전 해변으로 철수합니다. 어느 곳에서 혼자 야영하기에는 좀 아직까지 무서워서 현지인들도 잘 모를 정도로 아직 안 알려졌대요, 이 장소가. 그런 거 보면 정말 아직은 조용한 계곡이면 틀림없습니다. 아무도 없어서 일단 철수합니다. 가까운 염전해변 7km 있습니다. 염전해변이 또 차박이 성지라 하니까 거기서 저녁 차박을 하겠습니다. 바다가 나왔다.
야, 멋지다.
300m 앞 3시 방향 출구입니다. 이어서 280m 앞
해지는 거 멋지다, 야. 저 공원 너무 괜찮다. 생태공원이네.
아, 케이블카도 있다.
응? 이쪽 케이블카도 있구나. 야, 아유, 좋네.
그지?
아침에 걸을 것도 많겠다, 야. 와.
안내를 종료합니다.
염전해변 캠핑장. 아, 여기 캠핑장이고 바로 앞에가 캠핑카 천지네.
이 캠핑장이가.
어. 캠핑카 천지다는 건 야영된다 소리잖아.
캠핑장에 들어가 볼까? 자기 집은. 이게 또 예약 안 하면 안 되는가, 이거?
안 물어보지 뭐.
또 주말이라서 3만 원 받습니다.
네. 네. 3만 원. 그래도 싸다, 그죠?
예.
네. 그럼 내일 11시까지 나가야 돼요?
그렇죠.
아, 네. 피천 계곡에서 저기 사람이 너무 없어 무서워서 염전 해변 캠핑장이죠.
예.
이쪽으로 왔는데 마침 빈자리가 있었어요. 그래서 여기서 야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사이트. 바닷가 쪽은 자리 다 찼고요. 10번, 11번 자리 있다 해서 10번으로 갑니다. 10번 자리고요. 진짜 길다. 장승포 장어에서 그저 장승포 장 직접 전화해가지고 바로 생물 받은 겁니다.
이렇게 길에 이거.
야, 이 염전 캠핑장 너무 잘 온 것 같아. 마침 자리도 다 비어 있었고.
그래, 안전이 보장된 데는 괜찮는데, 안전이 보장 안 된 데는 위험하지.
맞아요. 안전이 최고죠. 노지 뭐 야영 다 좋지만 안전보다 중요한 건 없습니다.
그렇지.
주변에 아무도 없더라고요. 낮에 두 팀 있다가 다 가버리고 뭐.
그러니까,
사람도 무섭지만 나 들짐승 못 가면 무섭더라.
근데 너무 두꺼운데 좀 얇게 썰지.
네. 아, 오늘 고생 많았습니다. 아, 건배. 건배.
맛있다.
맛있어?
그 어지간한 식당보다 낫다.
아니, 내 장어 먹어보다 더 맛있는데.
어지간한 식당은 저리 가란데.
고기 진짜 와, 일출을 봤으면 멋졌겠다. 오늘 늦잠 잤어요. 와, 바로 캠핑장에서 이렇게 일출이랑 바다가 다 봐집니다. 저도 염전해변 처음인데 굉장히 넓어요. 끝도 없고. 모래밭 들어가 보면 백합조개가 많은데 나중에 한번 물에 들어가 보자 말해야 되겠어요. 남편은 물을 너무 싫어하거든요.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는 저에게는 큰 용기와 응원이 됩니다.